자, 안녕하세요. 경기도 광명에 있는 송학신당입니다. 이 범띠들 내년에 2023년도 상반기 운기를 좀 뽑아봤는데요. 자, 병인생의 38이 되겠죠. 내년에는 86년생들. 이 사람들은 조금 급한 기운을 좀 자제해야 되겠다. 성격이 불같고 조금 뭐랄까 남들이 보면 잘난 척한다 이럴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그래서 자기가 잘나서 잘났다 그런 게 아니고 자신이 좀 있는 분들이에요. 뭐든지 매사에 적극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좀 자기가 좀 만들어가는 자기 이미지를 조금 잘 이렇게 다지시면은 참 오해가 없겠다 이렇게 나오는데, 내년 기운으로다가는 여기는 올해는 조금 뭐랄까 조금 뭐 큰 거든 작은 거든 올해는 좀 문제거리가 많았어. 이별도 있었고 집안의 문제도 있었다. 이 사람들이 내년에 이제 관연한, 저기 말하자면 결혼 혼기가 좀 늦은 사람들 있잖아요. 그래서 내년에 이제 잘하면 이제 결혼을 할 수도 있고, 사업을 직장 다니다 이제 사업으로 전환하시는 분들, 그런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직장의 전환기, 말하자면 내가 이제 새롭게 길을 가는, 그리고 아니면 이제 혼사, 결혼의 문이 좀 열린다 이렇게 봐요. 내년에 결혼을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. 지금부터 준비하셔서 내년에 하셔도 좋고, 이게 38 이제 병인생들은요, 내년에 결혼수가 아주 좋게 들어옵니다. 혼사문이 열리네요. 결혼하지 않아도 결혼할 사람이 생길 수 있겠고, 가정의 혼사, 가정을 꾸리는 어떤 혼사문, 또는 올해 결혼을 하면 요분들은 내년에 아이를 출산할 수 있는, 아니면 임신 이런 거가 들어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경사죠. 그렇게 됐고요. 자, 50세 갑인생입니다. 1974년생들요. 이분들은 올해 조금 몸들이 많이 안 좋아. 건강으로다가, 그리고 구설도 많이 탔어. 그 내년 기운으로 들어서서 이 양반들이 건강하고 구설이 좀 많았다고 그러는데, 내년에 이 구설이 심해지면 뭐예요? 관재야, 관재. 뭐 소송 이런 거, 법원 이런 거 갈 일 있다 이런데, 올해도 마찬가지로 문제 해결은 조금, 그러니까 올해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내년 상반기까지는 간다. 해결하기가 조금 힘들겠다 이렇게 나오고 좀 좋지가 않게 나오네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문서로 스며드는 어떤 그런 기운들, 또는 이렇게 질병이나 사고 같은 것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, 내년 기운 자체가 갑인생들이 내년에 다 그렇게 좋은 해는 아닙니다. 내년 상반기는, 하반기를 봐야 알겠지만은 상반기까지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. 그러니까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내년에 결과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좋은 쪽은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제 말이 누구 하나를 보고 그 사람의 사주를 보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그 기의 흐름, 띠의 흐름을 보기 때문에 이건 100% 누구한테 맞춤이 아닙니다. 그냥 참고하시라는 뜻에서 말씀드리니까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
자, 그리고 62년생들요, 임인생들은 이 사람들이 오지랖이 넓어나서 이 사람들은 잘해주고도 욕먹는 경우가 많고 잘하고도 내가 결과를 조금밖에 못 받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은 사람들 자체로 봤을 때는 굉장히 순수하고 괜찮거든. 착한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이상하게 주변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별로 없어. 그러니까 굉장히 서글프지. 힘들 때 진짜 친구나 또는 지인이 누구 하나라도 나를 위로해주고 나를 조금 이끌어주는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것이 없어서 힘들다 이렇게 나오고, 아유 좀 그런 내년 기운이 좀 좋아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좀 구설 같은 것도 좀 조심하셔야 되지만, 만약에 결혼을 이제 실패를 하셨거나 이런 분들도 좀 내년에 좀 애인이 생길 수 있는 기운은 좀 들어오거든요. 그거는 좀 참고하시고 그렇게 알아봤습니다. 아무튼 52세 임인생들은 조금 좀 딱하다 이렇게 나와. 좀 딱하다. 언제쯤 발복이 될까 걱정인데 맨날 이렇게 제자리 걸음이고 뭐가 좀 나아지는 것 같지는 않아서 조금 마음이 안 좋은데요. 이분들은 조금 많이 조금 베풀어도 얻어지는 결과도 적고 그런 거에 실망이 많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섭섭하게 이렇게 내가 한 것만큼 참 섭섭한 걸 많이 그러니까 감정이 다치고 이런 것들이 많아나서, 그런데 좀 기운을 내시고 또 후반기에 또 들어서서 또 좋은 기운이 또 들 수 있으니까요. 그렇게 이제 마음을 좀 잘 추스려서 가신다면은 좀 문제가 없겠으나, 그래도 결혼 안 하시고 이제 솔로이신 분들은 또 이제 새로운 인연이 또 찾아옵니다. 그래서 내년 상반기에 좋은 인연이 계셔가지고 좋은 인연 만나셔서 또 해로할 수 있는 그런 분들 만나서 또 갔으면 좋겠어요. 자, 이렇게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